최근에 블루 아카이브 행보가 심상치 않죠. PC 클라도 나온다고 하고 메인 스토리 한국어 더빙까지 최근에 아마리, 아쿠라코, 아미네가 나오면서 새로 시작하는 분들이나 복귀하는 분들이 조금씩 생기고 있는 것 같은데 정말 알아야 하는 것만 빠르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리세마라는 지금 가차를 얼마나 주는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선택지가 크게 없어요. 그냥 한정이고 픽업 진행 중인 아이돌 마리를 가져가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통상 학생 중에도 아코, 키사키, 케마레 좋은 학생들 많긴 한데 이제는 학생들이 워낙 많아서 픽두를 노리는 리세마라를 추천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게임이 맞을지 안 맞을지도 모르는데 리세마라 몇 시간씩 하느니 그냥 한정이고 이쁘고 은근 쓸만한 아마리 리세로 가져가는 거 추천드립니다. 나름 쓸만할 거예요. 어차피 지역 밀 때도 힐러 필요하기도 하고. 미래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작하는 분들이나 청의석이 얼마 없는 복귀 유저분들은 사실 뽑아야 될 게 정해져 있긴 합니다. 7월쯤에 연달아서 출시되는 한정 세이야랑 교복네루, 리오, 수나코 패스를 뽑아주시면 되는데 현질하거나 여유가 되는 분들은 6월에 나오는 운유카 복각까지 뽑아주면 좋은데 앞에 말한 4명만 해도 청의석이 한 10만 개 필요한 거여서 지금 시작하는 분들은 좀 멀리 본다 생각하고 7월까지 어쩔 수 없이 가차를 참아야 되지 않을까. 7월에 원기옥 한 번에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현질은 저도 많이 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이 월간 패키지 2개, AP 패키지, 그리고 선택권 이 정도가 현실적인 소과금, 과금 상품인 것 같고 여유가 되는 분들은 청의석에 이 10만원으로 4,000개 플러스 보너스 붙어있는 소위 말하는 흑우팩 정도는 살만하지 않을까. 저도 1년 늦게 블루 아카이브 시작해서 그때는 복각하는 픽업들 챙긴다고 흑우팩을 좀 샀던 것 같아요. 가장 먼저 게임 시작하면 여러분이 해야 되는 건 임무랑 하드 지역을 최대한 미는 거예요. 별은 상관없고 일단 되는 데까지 밀어서 지역을 밀면 해금되는 카페 랭크를 최대한으로 높여주면 됩니다. 이거를 1차적인 목표로 선정하시고 그 외에도 현상수배, 특별의뢰, 학원 교류에는 레벨이랑 스펙 되는 대로 밀어주면 좋습니다. 특히 현상수배랑 학원 교류에는 매일매일 파밍할 수 있는 횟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등급을 높여주면 좋고, 임무가 막혔다면 보통 레벨과 장비 탓인 경우가 많은데 계정 레벨에 따라 올릴 수 있는 레벨이 제한돼서 에너지를 최대한 많이 써서 계정 레벨을 높이는 수밖에 없고, 장비가 부족한 경우에는 임무에서 원하는 부위, 원하는 등급의 장비가 나오는 곳을 파밍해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레벨도 막혔고 장비도 대부분 갖춰져 있다. 그러면 이벤트 퀘스트를 파밍해서 상점을 최대한 털어주면 되지 않을까. 이제부터는 제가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말인데 이 게임이 그래도 나름 연수가 좀 돼서 아무리 단축됐다고 하지만 기존 유저들이랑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가기에는 정말 시간이랑 돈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목표를 높게 보기보다는 나오는 스토리들 즐기면서 총력전, 대결전, 인세인까지를 목표로 일단 잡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도 인세인은 친구 딜러를 빌린다고 가정하면 필요한 학생 수도 많이 줄어들고 클리어 난이도도 엄청 어려운 느낌은 아니어서 저는 그 정도 난이도를 일단 목표로 해보고, 아, 인세인 쳐보니까 총력전 대결전이 좀 재밌다, 나랑 취향이 맞다, 이런 분들은 하나씩 토먼트를 정복해 가면서 학생풀도 늘리고 하면 되지 않을까. 이 정도만 알아도 초반에 크게 문제될 거는 없을 것 같고, 제 유튜브에도 수나코 때 시작, 드이나 때 시작해서 슬슬 인세인 잘하는 분들은 토먼트까지 도전하는 분들 충분히 많이 봤거든요. 한 달 만에 엔드 컨텐츠하고 이럴 수 있는 게임은 아니긴 하지만 지금 시작해서 차근차근 올라가다 보면 패스 나올 때쯤 7월쯤에는 인세인을 맛볼 수 있는 레벨까지는 올라오지 않을까 싶어요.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안녕.